아들을 죽인 농부들.
다들 모인 것이요.
네, 그러합니다.
오늘 이곳 포도원 망대로 모두 모이도록 한 것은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들에게 하실 말씀이 있으시기 때문이다.
모두들 잘 들어라. 그동안 나는 온 정성을 다해 이 포도원을 만들고 가꾸어 왔다. 척박한 땅을 일구고 품질 좋은 포도나무를 심고 담장을 두르고 구덩이를 파고 포도즙 틀도 갖추어 놨다. 그리고 이렇게 망대를 세웠다. 그리하여 오늘에 이르렀다. 그런데 나는 이제 얼마 동안 외국에 가서 살게 되었다. 따라서 내가 없는 동안 이 포도원을 너희들에게 맡기려 한다. 너희들이 정성을 다하여 이 포도원을 가꾸어 보아라. 많은 수확을 내어서 너희들 삶에 풍족해 하여라. 그리고 꼭 잊지 말 것은 이 포도원은 내 것이니 해마다 수확물의 얼마를 내게 바치도록 하여라.
이렇게 말하고 농장 주인은 먼 나라로 떠나갔습니다.
이제 우리는 단순한 일꾼이 아니고 소작농이 된 것이네.
게다가 주인이 요구하는 소작료는 일반적으로 다른 주인들이 받아가는 금액에 비해 매우 저렴하니
열심히 일만 하면 우리도 잘 살 수 있게 되었어.
그러니 잘 내보세.
그리고 잘 살아보세.
그리하여 농부들은 포도원에서 열심히 일을 하였습니다. 포도가 익는 계절이 되자 농장은 잘 익은 포도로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포도 농사가 아주 잘 되었어.
최고로 잘 된 것 같다.
농부들은 매우 기뻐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포도원 주인에 대한 생각은 조금도 하지 않았습니다. 포도원 수확이 끝나갈 무렵 어느 날 포도원 주인의 하인 둘이서 이들에게 찾아왔습니다.
다들 농사 짓느라 수고들 하였소. 그대들에게 포도원이 있어 잘 살 수 있었으니 이제 주인 몫을 주시오.
그러나 소작인들은 주인의 몫을 돌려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힘들여 농사지은 것을 왜 주인에게 줘야 하는 것이오?
농부들은 주인의 것을 주지 않고 오히려 주인의 종들을 때리고 죽이기까지 하였습니다. 주인은 그의 종들을 농부들에게 계속 보내어 주인의 몫을
주인의 것을 주시오.
그러고 싶지 않소.
달라고 요구하였으나 농부들은 이들에게 같은
소작료를 주시오.
없소.
방법으로 대하였습니다.
주인의 것을 주시오.
실수!
아들아, 이를 어찌하면 좋겠느냐? 종들을 계속 보냈건만 농부들이 소작료는 주지 않고 계속해서 이들을 때리고 죽이고 악행을 저지르고 있구나.
아버지, 이번에는 제가 가겠습니다.
내가 말이냐? 그래, 내가 간다면 농부들이 내 아들인 너를 존중하고 후히 대접할 것이니 그렇게 해보자구나.
이리하여 포도원 주인의 아들이 직접 포도원으로 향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아들이 오고 있어요. 어떻게 하면 좋겠소?
이제라도 소작료를 내고 그동안 우리가 했던 일을 용서해달라고 빌면 어떨까요?
용서를 빌어. 그럴 필요 없어. 아들도 역시 없애버리면 돼.
그렇게 하면 이 포도원을 상속받을 자가 없어지게 되어 주인이 죽은 후에는 결국 이 포도원을 우리가 차지하게 될 것이요.
그것 좋은 생각이요.
그렇게 합시다.
이리하여 아들이 도착하자마자 이들은 아들을 포도원 밖으로 끌어내어 결국 아들마저 죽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질문하셨어요.
이렇게 하였으니 포도원 주인이 돌아올 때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 악한 자들을 가차 없이 죽이고 제때에 소출을 바칠 다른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맡길 것입니다.
어린이 여러분, 오늘의 이야기는 포도원 농부들이 종들과 아들을 죽인 일입니다. 포도원은 이스라엘을, 농장 주인은 하나님을, 아들은 예수님을 의미합니다. 종들은 하나님이 보낸 선지자들을, 그리고 농부들은 이스라엘 지도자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 이스라엘을 바른 길로 인도하려 했지만 지도자들은 순종하는 대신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죽였습니다. 아들이신 예수님마저도 바리새인과 제사장들은 자신들의 이익을 위하여 예수님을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하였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익을 위하여 예수님을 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말씀을 따라하세요.
포도원 주인이 올 때
포도원 주인이 올 때
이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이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마태복음 21장 40절.
마태복음 21장 40절.
참 잘했어요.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